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하늘 아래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삼남길 좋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 출신 트로트 가수 트롯남매 민석,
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가 삼남길 제4길의 시작점이로구나.
여기서부터 우리는 이제 8km를 걷는 거지. 근데 오빠 길 알아?
오빠 수원 사람이죠? 여기 처음 와봤고. 오빠 설마 우리가 수원 사람인데 수원에서 길을 잃겠니? 오빠 한번 믿어봐, 나를 따라보리라. 가자!
오빠 믿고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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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는 우리가 사는 지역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수십 년을 살아온 너무나 익숙한 동네지만 그 안에는 무심코 지나쳐 자세히 보지 못했던 색다른 풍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남길 위에서 만난 수원의 또 다른 매력. 저희 남매와 함께 지금 만나보세요.
오늘 저희는 서호공원부터 지지대비까지 약 8km 구간을 걷게 되는데요. 서호천길이라는 이름처럼 녹음 가득한 서호천을 따라 쭉 걷는 힐링 코스입니다. 살짝 구름 뒤로 숨어준 햇님 덕분에 바람도 살랑 불고 걷기 딱 좋은 날입니다.
어? 삼남길?
이거 삼남길 가는 거 표시해 놓은 건가 봐.
그런가 보다. 이 표시 보고 가면 되겠다.
그래? 오빠 근데 삼남길 알고 있었어?
나도 수원 살면서 처음 알았어. 원래 그 동네 사람이 잘 몰라.
그치. 맞아. 나도 처음이야. 근데 오빠랑 이렇게 오랜만에 걸으니까 좋긴 좋네.
아, 오빠도 결혼해서 너랑 이렇게 단둘이 걷는 건 처음인 것 같아.
맞아. 진짜 학교 다닐 때나 그렇게 다녔지. 사람들이 다 현실남매, 현실남매 하긴 하는데 저희는 되게 사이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뭐 싸우거나 하는 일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희라야, 오빠가 많이 봐준 거야. <laughs> 오랜만에 가져보는 우리 남매만의 시간. 어린 시절 기억을 떠올리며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면서 나란히 걸어봅니다. 천변을 따라가던 중 재미있는 벽화를 만났습니다.
어? 저기 뭐가 있네. 가보자. 저거 뭐지?
서호천 물길지도래.
서호천 물길 지도. 벽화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다.
그러니까 보기 좋다.
와, 우리가 지금 있는 데가 꽃매들교. 왠지 이 벽화를 보니까, 이 지도를 보니까 보물이 어디에 숨어져 있을 것 같지 않아?
진짜 보물은 아마도 서호천이겠죠? 사랑하는 계절에 만난 그림 같은 풍경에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근데 오빠가 또 이 걷다 보니까 그 오빠 노래가 살다 보면 걷다 걷다 보면 좋아지겠지, 가다 가다 보면 끝이 있겠지, 오늘은 주룩주룩 비가 오지만 내일은 해가 뜰 거야.
응.
누구나 한 번쯤은 내려갈 때도 있어. 그럴 때 정신 바짝 차려야 해. 주저앉지 말아야 해. 따따라따다따따다따 허리띠 졸라매고 신발끈도 다시 매고 무조건 무조건 뛰어야 해. 비가 오겠지, 딴 눈도 오겠지, 딴 바람도 불어오겠지. 그게 바로 인생이야. 그게 바로 인생이야.
서호천 상류 쪽으로 거슬러 올라갈수록 물이 맑아지고 인공적이지 않은 자연스러운 하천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생태계 건강을 악화시켰던 콘크리트를 걷어내고 여울과 어도, 수변 녹지 조성으로 서호천은 다양한 생물들의 안식처가 되고 시민들에게는 편안한 휴식 공간이 되었습니다. 서호천을 아끼는 수많은 이들의 노력이 만들어낸 결실이겠죠?
좋다. 어? 솟대공원 자연학습장? 한번 가보자.
가보자.
쪽에 가보면,
여기가 솟대공원. 여기에 공연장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기도 했네.
그렇네.
모임 장소하기에 딱 좋다.
우리 저쪽에도 가보자.
그래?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저쪽에 서호천의 친구들.
저긴 텃밭인가?
이야.
이렇게 여기
서호천의 친구들 생태농장 이용수칙까지 해서 되어 있네.
작물을 심는 건가 봐.
서호천을 중심으로 하천 정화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마을 공동체를 복원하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텃밭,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솟대공원을 중심으로 주민들이 모여서 공동체 복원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서호천의 친구들은 과거 도시의 발달로 오염되었던 서호천을 다시 살리기 위해 시작된 마을 공동체인데요. 환경 정화 활동, 하수 모니터링, 아이들을 위한 생태 탐구, 환경 교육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정성껏 텃밭에서 키운 채소들을 공유 냉장고에 기부하는 그런 행사를 가질 거예요.
매월 셋째 주 토요일을 서호천데이로 정해 정화 활동을 주기적으로 하고 있고요. 오늘은 솟대공원 옆 텃밭에서 키운 싱싱한 채소를 수확해 이웃들과 나누는 봉사를 하는 날입니다.
오늘 가져가시는 분들 진짜 좋으시겠어요. 네, 여기는 전혀 비료 같은 거, 비닐 이런 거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유기농으로 재배되고 있어요. 요거를 잡아주고, 그렇지, 잡아주고, 똑딱, 그렇지.
도시 아이들에게 자연과 함께하는 이런 활동은 참 소중한 경험입니다. 농사일이 처음이라 서툴기도 하지만 작은 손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참 예쁘네요.
기분이 좋아져요.
근데 그런 일 하는 게 힘들거나 귀찮지는 않아?
힘들 때도 있고 괜찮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하기 싫어서 안 해도 되잖아.
그래도 환경을 위해서 해야지요.
서호천의 환경이 깨끗해지고 직접 기른 상추로 밥을 먹는 게 보람차고 맛이 더 좋아요.
수확한 채소는 예쁘게 포장해서 근처 공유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필요한 주민들은 와서 무료로 한 봉지씩 가져갈 수 있다는데요. 봉사자들의 정성으로 가득 채워지는 공유 냉장고를 보니 뿌듯합니다. 오늘 저녁 우리 이웃들의 식탁이 풍성해지겠네요.
시장이나 마트나 이런 데는 조금 조금을 안 팔잖아요. 근데 이렇게 싱싱한 거를 이렇게 갖다 놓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 모습 보시면 좋으시겠어요, 그죠?
그럼요, 좋죠. 서호천 친구분들한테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환경오염이 심한 도시에서 우리 사람들이 모여서 스스로의 재능을 기부하면서 이 환경으로부터 깨끗하고 사람들로부터 친근한 지속 가능한 영원한 마을로 가기 위한 지점을 저희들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서호천을 지나 다음 목적지를 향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아주 재밌는 장소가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궁금증과 설렘을 안고 가보겠습니다.
오, 해우재 도착!
해우재다. 도착. 응가하는 백곰인데 이렇게.
똥통문. 응가하는 백곰.
좀 어떻게 사진 좀 찍어줄래?
찍어줘? 똥을 응차 해야 돼.
심재덕 전 수원시장님께서 세계 화장실 협회 창립을 기념하고자 이제 변기 모양 건물을 지으셨습니다. 세계 화장실 협회를 만들면서 이제 화장실 문화 운동을 조금 알리고자 본인의 집을 허무시고 변기 모양으로 집을 다시 지으셨어요. 처음에는 그곳을 이제 본인도 거주를 하시면서 게스트룸으로 이용을 하셨고, 이제 나중에 이제 돌아가신 후에 수원시에 기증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커다란 변기 모양의 건물이 아주 인상적이죠? 해우재에는 화장실에 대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다양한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2층 기획전시실에는 똥장수 심개똥전이 진행 중인데요. 옛날 우리나라 전통 뒷간과 퇴비에 대한 이야기를 다양한 체험을 통해 전달하고 있습니다. 똥은 꼭 더러운 것만이 아니라 자원으로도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을 직접 체험하며 재밌게 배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우와, 어때? 선명하게 나왔지요?
아이가 뭐 들어오자마자 관심을 갖고 막 이거 보라고 이거 보라고 네, 즐겁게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노둣돌. 신라시대 때 귀족들이 야외 전시장에도 절로 웃음이 나는 독특한 전시품들이 가득합니다.
노둣돌. 어? 추락주의래. 통시변소. 아,
돼지 소리가 나.
제주도에서. 어? 이건 뭐지?
아, 나 지금
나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나 뭐가 있을지 몰랐어.
뭐야 이거. <laughs>
깜짝 놀랐네. 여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오빠?
각 상황에 맞게끔. 어. 자.
재미있는 전시를 보고 있으니 둘 다 동심으로 돌아간 듯합니다. 문득 어린 시절 오빠와 장난치며 뛰놀던 추억이 떠오르네요. 성인이 되면 멀어지는 남매 사이라고 하던데 그때나 지금이나 참 다정하고 좋은 오빠입니다. 냄새나 여기 오빠 너무 착하고 그리고 항상 저를 이제 데리고 다니고 어딜 가도 손 붙잡고 희라 가자 이러면서 맨날 데리고 다니고 든든하게 좀 옆에서 항상 지켜주는 그런 든든한 오빠. 너무 좋아요. 사실 이런 기회가 저희한테 흔치 않은데 이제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오빠랑 같이 걸어보기도 하고 또 못했던 얘기들도 나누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이목동에 들어서면 푸른 소나무 숲이 펼쳐집니다. 아버지의 묘를 찾아가던 정조의 명으로 지지대비부터 5km나 되는 구간에 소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정조의 효심에서 오늘날까지 이어진 노송지대. 정말 장관이네요.
아, 그러니까 수원에 이렇게 살면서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노송지대라는 곳을 왜 안 와봤을까 싶어.
그러니까 나 근데 들어보긴 했다?
아, 들어봤어.
왜냐면 그치?
응.
버스 타고 다니면서 버스 정류장 여기 맨날 다녔었는데 한 번도 올 생각은 못 했던 거지.
길을 나선 여행자들에게 쉬어가라는 듯 노송들이 내어준 시원한 그늘. 잠시 소나무 아래 앉아 가만히 우리의 인생길을 돌아봅니다.
제가 회사 생활 3년, 그리고 자영업 3년을 하다가 이 가수란 직업으로 업을 삼아서 한 지가 이제 만 한 3년, 2년 가까이 돼가는데요. 너무 힘든 길이구나 라는 거를 <laughs> 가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2013년도에 데뷔했었을 때는 트로트가 그렇게 지금처럼 열풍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사실 트로트 가수들이 설 자리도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Oh, it's okay to not be sure about what the future holds.
제가 노래를 하면서 가장 좋은 거는 오빠랑 같이 유대관계를 가질 수 있는 거, 엄마 아빠랑 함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제 방송도 예술인 가족으로 나올 수 있는 거 자체가 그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제가 노래를 하면서 가장 행복하다고 느낄 때는 가족들하고 무언가를 함께 할 때. 더 열심히 해서 오빠랑 저랑 둘 다 가수로서 좀 더 TV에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좀 저희 이름을 알려서 좀 유명한 가수가 되는 게 꿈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잘 모르겠지만 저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항상 그 초심이라는 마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초심이라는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뛰어가야지, 또 열정을, 열의를 다해서 뛰어가야지 모든 일이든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도 계속 초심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끔 지칠 때마다 힘이 되어준 우리들의 노래가 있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스치듯 보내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지지대 쉼터까지 가려면 덕성산을 넘어야 합니다. 인적이 드문 고요한 산길.
저기도 있다.
그야말로 자연 속에 푹 파묻힌 기분입니다.
자, 여기서
뭐야, 삼남길.
갈림길인데요.
자, 삼남길.
조금 헷갈립니다.
자, 해우재는 다시 일로 가는 거고, 지지대비는
뭐야? 여기겠지?
여기겠지.
잠깐만, 리본 여기 있어.
잠깐만.
오빠만 믿으라고 했는데 이거 정말 큰일 났습니다.
잠깐만, 지지대비가 일로 내려가야 될 텐데.
왜?
해우재는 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 지지대비는 이 밑으로 내려가야 돼.
아니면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 잘 생각해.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오! Oh yes. Oh yes. 잘한다. 길 왜 이렇게 잘 알아?
자, 여기도 띠가 있고.
근데 오빠 아니면 나 딴 데 갈 뻔했어.
아, 거봐. 오빠가, 이 삼남길 표식을 정확하게 본 덕에 오긴 왔으나, 인적은 굉장히 드물어서,
응. 그래. 만약에 혼자서는 못 찾고 심지어 무섭기까지 했지.
찾기는 혼자 왔으면 아마 힘들었을 것 같아. 무섭기까지 했고.
난 포기하고 돌아갔을 거야. 봤던 중에 우리가 오늘 가는 곳 중에 갔던 적이 있는 곳이 있어.
드디어 덕성산을 무사히 넘어왔습니다. 저 앞에 지지대 쉼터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휴, 사실 조금 긴장했는데 이제 안심이 됩니다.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지지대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지지대 쉼터구나. 아, 되게 잘 해놨다.
그러니까 쉼터가 수원 특징을 잘 살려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와.
저희의 삼남길 여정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우, 드디어.
어? 우리가 바라는 저 지지대비 아니야?
아, 드디어 종점에 도착을 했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예! 했습니다. 가볼까?
그래, 가보자.
수원시와 의왕시의 경계, 지지대비 앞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종주했습니다.
여기가 수원과 의왕의 경계선이래요.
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수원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오늘 마친 소감 어떤지 한 말씀.
오늘 소감 일단은 오빠랑 함께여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일단은 수원의 마지막을 수원 출신 가수인 저희가 마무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주자분들도 힐링하시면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트롯남매 민석
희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호천 지지대까지 삼남길 중 아름다워 새들이 노래하며 백로가 춤을 춘다. 세계 속에 해우재가 나를 보며 오라네. 노송지대 덕성산 가는 길 걷다보면 소려한 그 모습에 반하며 걷다보면 지지대 미호심이여 세월을 안고 사길 따라 흐르는구나.
걷다보면 보이는 우리 동네의 아주 특별한 이야기. 삼남길에서 꼭 한번 만나보세요.